샬롬!
샬롬! 사랑하는 영유아 친구들 반갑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와, 전도사님 날씨 많이 덥죠?
네. 너무 더워요.
이렇게 더울 때 어떻게 지내세요?
저는 선풍기를 만땅으로 틀어놓고요. 부채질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그래요.
<laughs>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laughs> 네.
콜록콜록 감기 걸려서요. 코로나 걸렸는 줄 알아요.
그러게요. 그래서 콧물이 막 나왔어요. <laughs> 네.
그랬어요. 아우, 자, 무엇보다도 이 더위를 잘 이겨내는 방법 뭐냐면 말씀을 먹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무리 아이스크림, 얼음 먹어도요. 그쵸?
네, 네.
계속 더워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오늘 이렇게 해서 또 전도사님이 준비한 귀한 생명의 말씀 먹고 이 무더위를 한번 이겨보세요.
네!
그래요. 우리 다 함께 찬양으로 먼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시다. 다 함께 찬양하러 고고!
고고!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오늘 우리 말씀의 제목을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른 선택, 다른 인생.
다른 선택, 다른 인생.
네, 우리 오늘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4장 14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먼저 읽으면 우리 친구들도 따라 읽어주세요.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창세기 14장
창세기 14장
14절 말씀 아멘.
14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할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는 누구냐면 바로 소망이에요. 소망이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보이세요? 네, 맛있는 음식이 있는데 이 둘 중에 어떤 걸 먹을까 고민하고 있어요. 전도사님도 지금 고민 중이에요. 어떤 게 고민이냐면 이렇게 맛있는 쿠키가 있는데 분홍색을 먹을까? 연두색을 먹을까? 우리 친구들 어떤 걸 선택하고 싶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을 먼저 선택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싫어하는 것을 먼저 선택해서 아마 먹을 거예요. 오늘 소개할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길을 갔던 믿음의 사람을 소개하려고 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사람이고 믿음의 조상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뿐만 아니라 우리가 매주 동안 이분에 대해서 말씀을 배웠어요. 누구일까요? 네, 맞아요. 아브람이에요. 누구라고요? 아브람이요. 네, 오늘 이 아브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재물과 재산과 가축이 너무너무 많아서 같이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제 롯과 떨어져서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롯에게 너가 가고 싶은 땅을 결정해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롯은 어떻게 했냐면 자기가 보기에 좋아 보이는 요단 땅을 선택했어요. 하나님이 가라고 한 땅이 아닌 자기가 좋아하는 땅으로 갔어요. 이 요단 땅은 소돔과 고모라라는 동네가 있는데요. 그 땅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조카 롯이 살던 소돔 왕이 다른 나라 왕들과 전쟁을 하였어요. 그런데 그만 소돔 왕이 전쟁에서 지고 말았어요. 전쟁에 진 소돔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가지고 있던 재산들도 모두 다 빼앗겼어요. 그럼 소돔에 살던 아브라함의 조카 누구요? 롯. 롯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 네, 맞아요. 롯도 잡혀가고 롯의 가족들도 잡혀가고 가지고 있던 많은 재물과 양식과 가축들도 모두 모두 잡혀갔어요. 아브라함은 전쟁에서 어떤 사람이 돌아왔어요. 그 사람에게서 롯에 대한 소식을 들었어요. 친구들, 사랑하는 조카 롯이 잡혔다는 소식을 들었던 아브라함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조카 롯을 구하러 가야 할까요? 아니면 잠시 두고 보고 어떻게 되는지 상황을 보고 나서 아브라함은 행동했을까요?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롯을 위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믿음으로 선택했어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집에 있던 아주 훈련된 군사 318명을 재빨리 그들을 데리고 갔어요. 데려가서 롯이 잡힌 그 나라에 가서 어떻게 했어요? 전쟁을 했어요. 전쟁을 해서 싸워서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이겼어요.
네, 바로 큰 승리를 이루었어요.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를 이룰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아브라함이 전쟁의 승리를 이룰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 조카 롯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아브라함이 조카 롯도 데려오고 조카 롯의 재산과 재물과 가축들을 모두 다 가지고 왔어요. 아브라함은 자신과 상관이 없는 전쟁에 나가기를 선택했어요. 이 선택을 한 아브라함 마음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들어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자기가 좋아한 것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했어요. 그런데 롯은 어떤 것을 선택했다고 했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것을 선택하고 싶나요? 동생이 말 안 듣는다고 막 동생을 때리는 것을 선택할 건가요? 컴퓨터 엄마가 조금만 하라고 했는데 또 휴대폰 동영상 조금만 보라고 했는데 그걸 너무 많이 보는 친구들, 그것을 선택할 건가요? 아래에 있는 친구 두 명은 저기 옆에 있는 친구들이 야, 교회 가지 마. 교회 다니면 별로 재미없어. 근데 이 친구 두 명은 어떻게 해요? 두 손 모아 기도하고 이 친구들이 꼭 교회 가기를 그런 바라는 마음이 있어요. 또 옆에 있는 친구는 말씀을 너무 사랑하나 봐요. 성경 위에 우리 친구가 있는데요. 하나님 말씀을 너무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것을 선택할 건가요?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선택해야 되겠죠? 네, 양보를 선택하고 거짓말하는 것을 선택하지 않고 또 용서하는 것을 선택하고 무엇보다도 예배하는 것, 기도하는 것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즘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가정 쉐마를 통해서 엄마, 아빠와 동생과 형, 누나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이야기하고 즐겁게 또 찬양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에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매우 매우 아주 아주 많이 많이 기뻐하실 거예요. 한 주간 믿음으로 사는 우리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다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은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선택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지금 교회에 나오지 못하지만 집에서 유치원에서 예수님 믿는 어린이로 늘 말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이들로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오늘도 귀한 말씀 잘 들었죠?
네.
전도사님도 선택했어요. 어떤 걸 선택했을까요, 전도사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지 않았을까요?
맞아요. 그래서요, 전도사님요, 다이어트 하기로 했어요. 좋은 선택이죠?
저도 하고 싶어요.
그래요, 우리 같이 해요.
<laughs> 와!
네, 이것도 좋지만 정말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은요, 예배예요. 예, 있는 곳에서 우리 친구들 가정 쉐마, 엄마 아빠 졸라서 엄마 쉐마예요, 아빠 쉐마예요, 이렇게 조르면서 같이 온 가정이 쉐마하는 가정 되기를 바랍니다.
네, 맞아요. 쉐마, 쉐마! 쉐마, 쉐마! 아멘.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요. 또 즐겁게 있는 곳에서 하나님 기뻐하는 삶 살기를 바래요.
아멘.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안녕.